문제를 보시면 isosceles triangle인데 사이드 두 개는 10인치니까 일단 10인치 이렇게 그리시고요. 네, 10, 10. 그리고 나머지 사이드 한 개 길이가 네, 2W니까 이쪽에 2W 인치입니다. 자, 이럴 때 inscribed 되는 서클의 radius를 찾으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일단은 뭐 inscribed 되는 서클 하나 이렇게 그리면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게 있죠. 뭐였죠? 네, 센터에서 각각의 사이드까지의 요 길이는 네, radius R이랑 똑같고요. perpendicular하게 만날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게 뭡니까? 네, 트라이앵글 넓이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트라이앵글을 세 개로 자르면 네, 요 트라이앵글의 넓이를 이용해서 radius R을 찾았단 말이죠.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전체 트라이앵글의 넓이는 어떻게 될 거냐면 네, 이 부분에 해당되는 height를 찾아야 되는데 height는 피타고라스 쓰면 되잖아요. 네, 루트 10의 제곱 빼기 W 제곱이니까 네, 100 빼기 W square가 될 거고요. 그러면 트라이앵글 넓이는 1 over 2의 base 길이가 2W고 height가 네, 루트 100 빼기 W 제곱일 건데, 자, 이게 어떻게 됩니까? 요 각각의 radius를 height로 갖는 트라이앵글 3개의 넓이의 sum과 같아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첫 번째 트라이앵글은 1 over 2의 radius가 R이고, 네, 이쪽은 2W죠. 그 다음은 1 over 2의 height는 R이고요. 이쪽은 10이고 이쪽도 10이니까 네, 두 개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오른쪽에 있는 relation에서 양쪽에서 네, 약간 계산을 해주면 네, 요거 cancel 되니까 W의 루트 100 빼기 W 제곱 될 거고요. 오른쪽은 네, 2가 cancel 되고 요것도 다 cancel 될 거니까요. 앞에 거는 R로 묶으면 W 더하기 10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찾는 R은 어떻게 됩니까? 네, W의 루트 100 마이너스 W 제곱에 밑에는 W 플러스 10이 되겠네요. 자, 우리는 지금 이제 그냥 W라고 놓고 푼 거니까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W가 5일 때, W가 6일 때, W가 8일 때 R을 물어봤으니까 네, 이거는 뭐 그냥 귀찮게 계산하지 마시고 그냥 계산기 눌러도 되겠는데요. 네, 일단은 R이 뭡니까? 네, W 곱하기 루트 100 빼기 W 제곱이고, 네, 밑에는 W 플러스 10이잖아요. 네, 이게 R 값이니까 우리가 하나씩 계산하면 되죠. 네, 자, vertical line 그으시고, 아이고, 첫 번째 거는 W가 5일 때 찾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네, plug in 하면 R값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은 W가 6일 때 네, R값 나올 거고요. 마지막으로 W가 8일 때, 아이고, 네, 구해보시면 되겠습니다.